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레몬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레몬 정의가 정해드린 눌림목 구간 때 이제 도착을 했죠. 마지막에 영상 찍어드렸을 때이 부근 때이 부근대 물량 소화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정부가 전기차 화재 예방과 관련해서 이 전고체 배터리 연구개발 지원 늘리는 방안을 예산 편성에 반영하기로 했는데요. 전고체 배터리가 기존 이 리튬 이온 전지와 달리 비연소성의 무게고체 전해질을 사용해서 화재 위험이 낮기 때문인데요. 현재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스의 소재 제조 기술 확보에 이 R&D 지원의 예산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를 하면서 이 정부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시기를 앞 당기기 위한 로드맵 등을 망나해서 다음달 종합 대책을 발표할 것이라고 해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정부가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 R&D 지원 확대에 나선 게 앞서 발표한 이 단기 방안이 친환경차 확대라는 정책 목표와 상충하기 때문인데요. 이 정부는 완충 전기차의 지하 주차장 출입 통제 및 배터리 정보 공개 등을 주요 대책으로 내놓은 바가 있는데 전력선, 통신 모뎀이 장착된 이 충전기 확대를 위한 이 보조금. 지급을 늘리겠다고도 현재 밝힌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차세대 배터리 관련 예산으로 정부가 이 160억원을 편성을 했는데 2028년까지 전고체를 포함한 차세대 배터리 지원에만 1172억원을 투입할 예정이죠 그래서 우리 레몬이 지난해 8월 이 지존 전고체 전지 대비 용량과 수명이 각각 1.5배와 그리고 5.5배가 향상된 전고체 전지 개발에 성공해 관련 재반 기술 특허를 출원을 했죠 레몬이 대량 양산하고 있는 이 이 PVDF와 그리고 이 PP가 결합된 지지체야. 한국 화학연구원이 개발한 고체 고분자 전해질 함침한 결과 전고체 전지에 적합하도록 기공 크기와 통기도에 제어가 돼서 기존 지지체 대비 리튬 이온 전달 속도가 두배 이상 향상이 됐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레몬 정의가 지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앞으로 좋은 흐름새에 유리해 줄 것이라고 계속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 설명하기 전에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하니 정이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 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시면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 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일봉상 정기 세력 신호 떠주고 나서 시세가 나와줬죠. 너무너무 재밌는 게 제가 이 박스 구간이었는데 지속적으로 물량 소화해주는 봉들이 떠주면서 이번에 정의 세력 신호가 떠주고 시세가 나와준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보시면 정의가 저번주에 말씀을 드렸었죠. 주봉상. 이 정의 세력선 맞고 현재 물량 소화하는 봉이 떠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맞고 저번주에 마감을 해줬고 이 5,000원. 이5천원 부근 때의 물량대가 굉장히 많이 실려 있었던 부근인데 한번 물량서를 해줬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눌려줄 황상률이 굉장히 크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5,500원과 5,000원 부근 때이 부근 때의 저항가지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부근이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눌림목 구간으로 굉장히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시면은 정의가 현재 1년 3개월 만에 1년 3개월 만에 굉장한 거래량이 실린 봉으로 현재 물량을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근 때 정의가 말씀드린 이 부근 때이 부근 때만 물량 소화 예쁘게 해주고 난다고 하면 저희가 분명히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현재 이 구간에서 대응이 너무나 중요하시겠죠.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수익을 많이 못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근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 우리 가족분들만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이 모멘텀과 그리고 정의가 정리해 놓은 이 증권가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 대비 자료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영상에서 다 풀지 못하는 상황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우리 주주분들의 이 매수 타점과 그리고 진짜 보유하고 계시리 주주분들이 매도 타점까지 전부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무료로 미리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89 7225번으로 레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확인하고 무료로 대응 전략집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 팀가족에계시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처럼 시청하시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큰 수익 볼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계셔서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싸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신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7월 윤정이 팀 가족방, 7월 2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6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히 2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18,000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100% 100%, 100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월달 8월달 가족방 무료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8월에서 9월까지. 총두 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8, 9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350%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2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214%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2차 시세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800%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년 기다리지 말고 줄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90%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 계열사와 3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M&A 이슈까지 여의도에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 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 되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지. 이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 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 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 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81987225번으로 "등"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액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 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을 정독을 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정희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분한분 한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